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엑스푸터입니다. 플스5는 더는 그토록 열성적으로 약속했던 60프레임을 달성할 수 없는가? PC 대 콘솔은 오랜 논쟁거리로 양쪽 모두 각자의 매력 포인트를 갖고 있습니다. 콘솔은 쓰기 쉽고 그저 게임을 켜고 플레이하면 되며 지원되는 모든 작품을 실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PC는 훨씬 강력한 하드웨어, 훨씬 뛰어난 유저 커스터마이징을 갖추고 있고 최적화만 제대로 돼 있다면 같은 게임을 훨씬 우월한 상태로 돌릴 수 있습니다. PC는 어떻게 게임을 더 잘 돌아가게 하는 걸까요? 콘솔 버전 게임들은 프레임이 고정돼 있는 반면 PC는 하드웨어가 감당할 수 있는 한 일반적으로 그런 제한이 없습니다. 과거의 콘솔은 심지어 30프레임도 넘기지 못해 불만족스러웠습니다. 현세대 콘솔은 그걸 60프레임까지 늘렸으나 라이즈 오브 더 로닌, 파판7 리버스, 드래곤즈 도그마 2 같은 최신 게임은 다시 우릴 옛날 시절로 강제로 돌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가 아름답게 보이는 완벽한 후속작이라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건 퀄리티 모드로 플레이할 때만 사실입니다. 글쓴이는 늘 비주얼보다 퍼포먼스를 우선시하고 그래픽을 부드럽고 일관된 프레임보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도 그렇습니다. 이 게임에서 퀄리티 모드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건 퍼포먼스 모드가 게임의 비주얼을 너무 크게 망쳐놓는 나머지 차라리 프레임을 희생하는 게 낫기 때문입니다. 그냥 정지된 스크린샷만 봐도 파판7 리메이크 두 모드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왼쪽이 그래픽 모드고 오른쪽이 퍼포먼스 모드입니다. 데모에서 이 문제가 처음 제기됐을 때부터 글쓴이는 최악의 상황을 우려했습니다. 스퀘어에닉스가 이 문제를 인정하고 새 데모에서 문제를 해결하겠다 약속했을 때 한편으로 기쁘면서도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렇게 오랜 개발 시간 동안 고치지 못한 문제를 한 달 안에 과연 고칠 수 있을까요? 예상대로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파판7 리버스는 어찌됐건 60프레임으로 돌아가니 글쓴이의 주장은 정당하지 않다 주장할 수 있습니다. 물론 60프레임 모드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걸 유지하기 위해 너무 많은 걸 희생합니다. 마치 게임이 무의식적으로 그냥 30프레임에 익숙해지라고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그래도 60프레임이 가능했지만 앞으로는 어떨까요? 특히 현재 플스5 게임들이 30프레임 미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플스5로 출시한 팀 닌자의 최신 액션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우린 봉건시대 일본으로 돌아가 창의적인 횡단 메카닉으로 그 역사적인 경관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또 팀 닌자 특유의 잔인하고 복잡한 그러면서도 보람찬 전투 시스템으로 적을 쓸어버릴 수 있죠.
그건 다 좋은 일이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다른 문제들은 나중 논의로 제쳐두고 이 게임은 무엇보다 일관되게 60프레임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마을과 지역에서 퍼포먼스 저하가 꽤나 심각하고 눈에 띄게 두드러집니다. 이는 게임 경험을 망치는 요소들이죠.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전형적인 팀 닌자 게임이고 전작들과 마찬가지로 그다지 비주얼이 뛰어나지 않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플스5에서 적당한 수준의 비주얼을 가진 게임인 겁니다. 그 정도 수준의 비주얼인데도 게임은 60프레임 달성을 버거워합니다. 이게 현 세대에 뭘 말해주는 걸까요? 다시 30프레임에 익숙해져야 되는 때가 온 걸까요? 그리고 여기 드래곤즈 도그마 2가 있고 이 게임이 가장 명확한 예시가 돼줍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2는 비주얼적으로 인상적인 게임이지만 심지어 콘솔에서 60프레임을 목표로조차 삼지 않았습니다. 이 게임은 콘솔에서 제한 없는 30프레임으로 돌아가게 설계되어 있다 발표됐는데요. 이 제한 없는 30프레임이란 말은 그냥 30프레임으로 돌아간다는 걸 그럴싸하게 말한 것뿐입니다. 물론 드래곤즈 도그마 2는 PC에서도 퍼포먼스 문제가 있지만 현재로서는 여전히 콘솔보다 PC에서 더 잘 돌아갑니다. 이 게임은 심지어 퀄리티 모드와 퍼포먼스 모드도 없습니다. 오직 30프레임을 목표로만 그 모든 영광이 다 발휘되는 거죠. 드래곤즈 도그마 2는 이 소위 차세대 콘솔들 미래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게임을 의도된 비주얼 퀄리티로 돌리려면 콘솔 게이머들은 다시 한번 30프레임 영역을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 이런 콘솔 30프레임 시대로의 귀환은 불가피한 걸까요? 중요한 건 문제가 주로 퍼포먼스 모드에서 발생한다는 겁니다. 퀄리티 모드에서와 같이 게임이 30프레임 목표에 계속 머물러 있다면 그 게임들은 아무 문제 없이 돌아갑니다. 그러나 퍼포먼스 모드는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처럼 비주얼이 흉물이 된 채 60프레임으로 돌아가거나 라이즈 오브 더 로닌처럼 아예 60프레임을 달성조차 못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gaming subreddit에서는 매 세대 30프레임이 표준이 될 때마다 웃긴다며 다음과 같은 포스트가 올라와 3만 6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콘솔이 출시하면 개발사가 사실성을 프레임보다 중시해 결국 30프레임이 됩니다. 더 큰 성능을 가진 새 콘솔이 출시해도 게임들은 결국 30프레임으로 귀결됩니다. HD 콘솔이 출시해도 개발사는 그 모든 추가 성능을 더 나은 그래픽에 쏟기 때문에 결국 30프레임이 됩니다. 4K 120프레임이 가능한 콘솔이 출시해도 개발진은 마케팅에 써먹기 좋은 비주얼을 프레임보다 우선시하기 때문에 우린 결국 30프레임 게임에 머물게 됩니다. 결국 이번 세대에도 약속됐던 콘솔 60프레임의 시대는 거의 종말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면 60프레임 모드가 유지되고 있지만 우린 무의식적으로 30프레임 옵션을 고르도록 강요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건 현 콘솔이 향후 출시될 게임에서 멋진 비주얼과 60프레임을 동시에 챙길 수 없다는 신호일까요? 그들은 이제 오직 둘 중 하나만 푸시할 수 있는 걸까요? 과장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최근 게임들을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2는 아예 60프레임을 시도조차 안 했으니까요. 현세대 콘솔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별 대단한 성과 없이 벌써 세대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고 말해도 무방합니다. 우선 게임이 치명적으로 부족했습니다. 플스5가 처음 출시했을 때 오직 플스5로만 할 수 있는 강력한 게임이 거의 없었죠. 오랫동안 플스5는 크로스 세대 게임들에 머물러 있었고 그 게임들은 플스4 하드웨어에 크게 제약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본격 차세대 게임들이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제대로 된 60프레임으로 돌릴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더 나은 하드웨어를 갖춘 플스5 프로가 출시될 거라 알려지면서 기본 플스5는 이미 뒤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플스5의 그 60프레임 약속은 이제 플스5 프로가 충족시켜줄 수 있을까요? 기본 콘솔에 벌어진 일을 봤을 때 플스5 프로가 과연 그걸 오래 유지할 수 있을지 강하게 의심된다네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플스5 프로 개발자 평가. 난 플스5 프로의 존재 이유를 이해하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만나보지 못했다. 웹진 메트로의 기사를 인용한 이 포스트는 게임즈 레딧에서 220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비디오 게임 개발자 대부분은 플스5 프로에 대한 열정이 없어 보입니다. 대부분이 그게 필요 없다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플스5는 올가을 출시 4주년을 맞이하지만 세대 중반에 이르렀다는 느낌이 잘 안 듭니다. 출시 첫 2년간 재고 문제가 있었고 퍼스트 파티 출시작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올해 플스5 프로가 출시될 거라는 루머가 떴는데도 반응이 조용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중간 세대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 생각하는 게이머가 거의 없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개발자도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열린 개발자 컨퍼런스, 즉 GDC발 보도에 의하면 두 가지 주요 논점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엑스박스 하드웨어 판매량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왜 소니가 플스5 프로를 밀어붙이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당혹감입니다. GDC에서 돌아온 직후 웹진 게임 인더스트리의 편집자 크리스토퍼 드링은 팟캐스트에 출연해 개발자들과 얘기를 나눠봤을 때 솔직히 말해 플스5의 존재 이유를 이해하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만나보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드링은 개발자들은 그게 필요하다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다며 애당초 플스5조차 개발자들이 다 활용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대부분의 게이머가 하는 말과 거의 같은데요. 소니는 공식 발표는 하지 않았어도 새 콘솔 모델이 나올 거라는 루머가 1년 넘게 돌고 있습니다. 최근 상세한 기술 사양도 유출됐는데요. 유출된 내용에 의하면 플스4에서 플스4 프로로 도약했던 것보다는 작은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퍼블리셔들은 최근 성장에 굉장히 집착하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몇몇 회사가 이런다고 시장이 커지지 않을 것이다. 바늘 눈금이 조금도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드링은 덧붙였습니다. 이번 세대는 중간 세대 업그레이드가 필요하기는커녕 사실 시작도 안 한 느낌이라고 드링은 결론 내렸군요. 플스4 프로는 4K TV가 보편화되던 시기에 출시돼 고해상도에서 게임을 돌릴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한 장점으로 작용했고 덕분에 상대적으로 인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드링이 지적한 것처럼 하드코어 게이머들을 제외하곤 플스5 프로는 뚜렷한 셀링 포인트를 찾을 수 없습니다. 플스4 프로는 그렇게 인기가 있었는데도 총 플스5 유저 베이스에서 15% 미만을 차지하기 때문에 플스5 프로 역시 틈새 제품에 불과할 겁니다. 플스5 프로에 대한 유일한 궁금증은 이 제품이 새 퍼스트 파티 게임과 함께 출시할지 여부인데요. 만일 그렇다면 콘솔 그 자체와 달리 그 계획은 철저히 비밀에 붙여지고 있는 것 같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게임즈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난 지금까지 플스5 사는 걸 미뤄왔기 때문에 프로 버전이 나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도 플스5를 이미 갖고 있었다면 분명 업그레이드하지 않았을 거라네요. 유저 스테이블은 난 플스5를 살 계획이었지만 소니가 그들 게임을 PC로 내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인프라는 플스5 프로의 유일한 셀링 포인트는 그걸로 2026년 GTA6가 출시했을 때 어쩌면 60프레임으로 돌릴 수 있다는 전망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쩌면 말이죠. 유저 캣은 플스5 프로의 GPU 업그레이드는 꽤 실질적이고 그게 게임에서 FSR을 필요치 않게 하는데 도움을 줄 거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FSR은 720p 해상도를 upscaling 하느라 완전 흐리멍텅해 보인다면서요. 또 소니 자체 upscaling 기술인 PSSR이 탑재된다고 했기 때문에 그게 어떨지도 봐야 한다는군요. 유저 루랏은 매우 단순하지만 매우 분노를 유발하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모든 플스5 독점 게임은 어디로 갔니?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이었습니다.